아, 그러고 보니까 그러면서 지금 네, 아프리카의 지포 형님이 내가 내 마누라보다 더 좋아하는 스피어 테란이라고. 아니, 그래도 부인을 더 사랑하는 그런 뭐 그런 게 제가 결혼한 건 아니니까 뭐라 드릴 말씀이 없네요. 시작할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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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바로 가겠습니다. 빨리 조이사신을 해설자로 불러와야지, 그지? 자, 전장으로 가겠습니다. 자, 마초방송 스타2 10달러 리그 만원 리그입니다. 3세트 경기 2연승의 조이사신과 그에 맞서는 스피어 테란 전장으로 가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MC 마초입니다. 자, 대한민국 Starcraft2 넘버원 개인 방송 진행자 MC 마초 아시죠 여러분? 네, 마초 방송은 아프리카 다음 트위치에서 매일 밤 8시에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결방일 때 잊지 마시고 유튜브 다시 보기 채널 이용해 주시기 바라고요. 추천하기 즐겨찾기 잊지 말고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전장으로. 자, 그러면서 어떤 시청자분이 이거 그만 보자 라고 하시는데 뭐 딴 걸로 한번 틀어볼까요, 그러면? 뭐 이따가 이번 판 끝나고 다음 판에 원래 마초방송 옛날 오프닝들 좀 틀어볼게요. 자, 만발의 정원입니다, 여러분. 빠빠라밥 빠라밥 빠라밥 빠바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리리리라리라리라리라 라라. 누가 이렇게 로딩이 안 끝나? 누가 이렇게 로딩이 안 끝나? 누구야 이거? 안 끝나? 오케이, 끝나? 다 끝나? 로딩. 자, 보시죠. 일단 경기 시작했습니다. 보이시는 진영 7시 쪽 빨간 색깔 테란입니다. 돌아온 마초방송 테란의 황태자 스피어 테란입니다. 김현목 선수가 되겠고요. 전 프로게이머죠. 자, 그리고 1시 쪽에 위치한 파랑 색깔 프로토스. 자, 뭐 클랜도 지가 만들었어요. 사신가 패밀리. 네, 누가 보면 야 개그 콘서트 갈갈이 패밀리인 줄 알아. 뭐를 갈까요? 자, 1시 쪽에 파랑 색깔 프로토스입니다. 조이사신. 이분들아, 며칠 전에 마초 대회에서 누가 우승했냐고요? 시대유의 선수가 우승했던가 그래요. 네, 시대유의 선수가 그날 포텐 터져가지고 다 잡아버렸어요. 자, 일단 건설로봇 뽑아내면서 입구 쪽에 보급고 추가됩니다. 그죠?
그렇구요. 아, 우리 시청자분들 전부 다 그 막 GSL 조지명식 그런 거 보고 있나 보다, 그지? 자, 일단 지금 내 병영이 추가됩니다. 스피어 테란. 아, 그리고 여러분들 박수 칠 일이 하나 생겼습니다. 트위치 TV에 한국 서버가 생겼습니다. 박수. 자, 일단 병영이 추가가 되고 있는 스피어 테란이고요. 랄랄라. 자, 안쪽에 투가스 가져가는 조이사신 토스고요. 우후. 아, 크로마키 지금 벽에 뒤에 벽면에 파란 색깔 발라가지고 지금 크로마키를 켜야 되는데 제가 지금 바빠갖고 지금 파란 색깔 못 발라서. 아, 요즘 뭐 직장에도 막 하는 게 너무 많고 스튜디오도 아직 지금 이사 와서 정리도 다 못해가지고 스튜디오를. 내 생각에 원래 오늘부터 크로마키가 될 것 같았는데 이렇게 되면 거의 뭐 한 이번 주 다 지나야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래서 마초는 간장 뿌릴 생각 없음. 간장을 왜 바르죠? 뭐 그게 피부 미용에 좋은가? 자, 일단 지금 이 뭡니까 이게 우주관문 전진우관. 네, 전진우관 지금 예언자 나올 기세고요, 그죠? 예언자 나올 기세야. 뭐 사무실 왜 이사했어요? 아니, 스튜디오 사장님이 이번에 이사 한번 가신다 그래가지고 이사를 부득이하게 가게 됐어요. 뭐 내가 원했던 건 아니고. 자, 이러면서 일단 추적자 뽑아내면서 안쪽에 수정탑, 그죠? 안쪽에 수정탑. 오, 뭐야 방금 뭐 탐사정 뒤진 거야? 이게 잠깐만, 트위치 TV도 방송 잘 나오는지 한번 확인만 한번 해볼게요. 자, 앞마당 쪽에 일단 사령부 추가되면서 본진 안쪽 군수공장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스피어 테란이고요. 빌드 한번 쫙 보면 깔끔합니다. 네, 경기 시간 5분대 앞마당 완성되면서, 그러니까 원병형 앞마당 사신 더블에다가 네, 군수공장까지 뭐 깔끔한 플레이고요. 그죠? 자, 근데 사신이 어디 갔니? 사신 여기 있네. 적진 한번 들어가 보는데 예언자가 예언자가 꿀을 빨아? 예언자가 꿀을 빨아! 조이 사신이! 조이 사신이! 오오오오 나가리야 이거 왜 이래 이거? 어? 아니 이 사람이 갑자기 왜 이래 이거? 조심해야 돼. 두 번째 예언자야. 두 번째 예언자. 아, 극혐됐다.
야, 지금 조이사신은 운전 기가 막히게 하고 있거든요. 예. 야, 망했네, 망했네, 망했네. 끝장났네. 이거 어떡하냐? 이거 어떡하냐, 이거. 자, 전문 용어로 저희가 이걸 뭐라고 하냐? 네, 좆됐다고 합니다. 네, 예언자 또 들어와. 아, 예언자 또 들어와. 새거. 극혐 됐어, 극혐. 야, 진짜 혐짤이 따로 없구만. 야, 조이사신이 쓴 전략이 완벽하게 먹혀 들어갔습니다. 완벽하게. 이거는 프로토스가 지고 싶어도 질 수가 없어. 일꾼 숫자 차이 몇 배야? 네, 7배 납니다. 7배. 일꾼 숫자 차이 7배예요 지금. 극혐됐습니다 지금 여러분. 야, 난 진짜 조이사신이 참 싫다, 그지? 새끼는 무슨 게임을, 어? 아니, 분량도 안 나오게 이렇게 하고 있어 이거. 그래도 뭐 전략은 좋네요, 그죠? 만원 리그라서 네, 분량도 안 나오는데 돈 깨지는 게 아깝긴 한데, 아, 그래도 이게 확실히 그냥 그거는 좋은 것 같아. 그냥 단순하게 전략 자체는 딱 전략만 두고 봤을 때는 조이사신 선수 굉장히 좋은 전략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네, 전진 우주 관문 더 이상 돌리지 않고 앞마당 연결체 가져가고 있는 조이사신이고요. 자, 이러면서 본진 안쪽에 차원 관문과 관측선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조이사신 방송 가자. 이게 근데 테란이 역전이 되나 이게? 아니 근데 조이사신이 또 프로토스를 아예 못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 선수가 지금 게임을 아예 할 줄 모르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인데 아마도 이대로 테란이 지지 않을까요? 네, 조이사신은 이미 개이득이야. 일꾼 숫자 차이 3배, 건설 로봇 10마리 대 탐사정 29마리. 자, 먹는 자원도 틀리고요. 다르고, 먹는 자원도 다르고, 네, 그리고 지금 테크 트리 올라간 정도도 남달라요. 자, 우주공항이 올라가고 싶지만 당장에 올라갈 수가 없는 테란이라면 못 올리고 있다고 보는 게 맞겠지. 그런 테란이라면, 자, 프로토스 같은 경우에 로봇공학 시설까지 올라갔고, 자, 관측선 뽑았나? 자, 관측선도 뽑아내면서 지금 네, 지뢰에 대한 대비까지. 네, 지금 거의 뭐 조이사신 선수는 너무나도 그 스피어 테란과 비교했을 때, 네, 스피어 테란과 비교했을 때 그 차이가 너무 확연하게 나기 때문에, 자, 뭐 어떤 시청자분이 말씀하시네요. 테란이 GG를 치지 않는 이유를 모르겠다. 저도 솔직히 뭐 그건 좀 이해가 안 가긴 해. 안 가긴 하는데. 자, 그래도 간간하게 지금 일꾼 숫자를 따라 붙고 있습니다. 너무 대단한데요, 지금. 일꾼 숫자 따라 붙는데 이대로면. 어? 일꾼 숫자 따라 붙은 잼. 따라 붙은 잼. 잼제레 잼잼잼. 자, 일단 추적자. 아, 근데 진짜 대박인 게 아직도 이 우주관문을 몰라. 이 우주관문이 어디에서 지어져서 일로 날라온 건지 지금 테란은 알지 못합니다. 정보가 부족해. 여기에 지어졌다라는 걸 꿈에도 생각하지 못하고 있거든요. 자, 그리고 뭐 일단 테란에게 지금이라도 뭐 찾아볼 여유가 있어야겠지만 이미 조이사신 선수 경기 시간 12분 다 돼가는데, 자, 거신 열광선 사거리에다가 네, 열광선 사거리 연구하면서 지금 거신까지 뽑아내고 있고요. 01업까지에. 자, 이러면서 지금 조이사신 선수는 지뢰드라. 자, 우리 시청자분들 방송 보시면서 추천하기 즐겨찾기 잊지 마시고요. 추천하기 즐겨찾기 마초 방송입니다. 자, 녹방이 요즘에 자꾸 꺼지고 있죠. 녹방이 꺼지는 것 때문에 제가 유튜브에 동영상을 항상 올려놓을게요. 그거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네, 유튜브에 동영상을 항상 올려놓을 테니까 그걸로 보시고요. 여여여여 수정탑 하나 제거. 자, 안쪽에 광자포가 아니라 수정탑을 추가하고 있는 네, 조이사신. 뭐야, 이거 진짜였네? 신퉁불사조. 진진진 진퉁불사조. 자, 일단 보겠습니다. 자, 조이사신 선수는 거신 열광선까지 끝이 났고요. 지금 01업도 끝이 났고, 자, 테란 같은 경우에는 너무 빈부격차가 너무 심하다. 자, 지금 이제 일꾼 숫자 한 10마리 딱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36기 대 46기 10마리 차이인데, 아, 요런 드랍 정말 좋아요. 지뢰 삥빵! 일꾼 6기! 에이! 땅거미 지뢰 6kill 보소. 13, 일꾼 13기. 야, 여기도 화염차 지금 들어가가지고 게이드 뿌고요. 일꾼 14마리에. 자, 근데 이 들어오는 센터 병력을 막을 수 있냐는 거지. 지금 중요한 건 이거잖아, 그죠?
야, 이거 못 막겠는데? 야, 못 막아, 못 막아, 못 막아. 망했어. 야, 조이사신이 다 때려잡네. 자, 사령부도 날라갔고요. 사령부도 날라갔고, 추적자가 강력하게 보급고를 깨면서 들어옵니다. 이야, 조이사신 오늘 뭐 날이야? 야, 얼마나 조이사신이 나랑 같이 중계를 하기가 싫었으면 이렇게 게임을 열심히 하냐? 어? 아니, 얼마나 중계를 하기 싫었던 거야 같이 도대체가. 아니, 존나 열심히 하는데 조이사신? 자, 바로 다음 경기 가겠습니다. 아, 그리고 네, 지포 형님 걱정하지 마세요. 모토케이도 경기 신청을 해 놓았습니다. 아서토스까지. 야, 마초방송 ASL 시즌2 어? ASL 우승자죠. 아서랑 그리고 모토케이 테란도 신청을 했고요. 자, 보리스 저그도 했고. 그럼 바로 다음 경기 찬스 토스 가겠습니다. 개잘하는 토스죠. 아, 만원 리그는 그래도 만원 리그라는 그 높은 경기 상금, 아마추어 경기 상금 치고는 굉장히 높은 가격대잖아. 한 판 이기면 10,000원을 그냥 준다니까? 그렇기 때문에 리겜은 좀 그런 것 같은데 리겜은 안 합니다. 뭐 만약에 리겜을 한다고 하면 너무 신청자가 없어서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제 신청은 원래 연승전에서만 봤는데 오늘은 뭐 신청자가 적을 것 같지도 않아요. 이 만원 리그에.